오늘 소개할 채널은 조셉의 기계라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의 컨텐츠는 직접 제작한 기계를 이용하여 일상생활에 코믹하게 접목시킨 키네틱 아트입니다. 키네틱 아트는 동작하는 예술 장르라고 합니다. 이 채널의 주인은 조셉 허쇼라는 남자로 뉴질랜드에서 85년도에 태어났다. 채플린을 연상케 하는 수염과 너드한 외모와 달리 그의 아이디어와 기계들은 가히 천재적이다. 특히 루브 골드버그 머신이라는 연쇄 반응 기계에 능통한 모습을 보인다. 이 채널의 시작은 2008년에 시작했으며 상당히 롱런하는 중이다. 영상 업로드 주기는 근래 1년 동안 5개 정도 영상이 올라오는 정도로 자주 올라오지는 않는다. 아무래도 아이디어 짜내고 제작하기까지 오래 걸리는 듯하다. 구독자는 285만 명으로 상위 1%이고 일평균 조회수는 374만, 영상별 평균 조회수는 1629만으로 상당히 높다. 영상을 보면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다. 월간 예상 수익은 3억 원으로 형님으로 모시고 싶다. 이 채널의 첫 영상이다. 화질을 떨어지지만 처음부터 기발함은 떨어지지 않았다. 보고 따라해도 힘들 장치를 창작했다는 것이 참 대단하다. 이 채널의 최고 인기 영상은 기계를 이용해 점심을 먹는 영상이다. 자동으로 샌드위치가 만들어져 입으로 쏙 들어가고 과일과 음료도 쏙쏙 기계가 먹여준다. 야채를 활로 쏴주고 입까지 쓱싹 닦아준다. 이 형 천재 맞네 맞네. 그 외에도 출근 준비를 자동으로 시켜주는 기계가 등장하여 씻겨주고 말려주고 입혀주고 신겨주고 씌워주기까지 한다. 강아지를 이용해 야채를 잘라 요리도 하며 자동으로 방 정리하는 기계도 만들어준다. 로션을 바르고 깨워주고 데오드란트 발라주고 모닝커피를 주입해준다. 그의 기계는 상당히 독창적이고 딱 맞는 아다리의 웃음을 자아낸다. 더 나아가 그는 오프라인에서 자신의 워크숍을 열어 그의 노하우를 알려주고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도 갖고 있다고 한다. 기회가 된다면 꼭 경험해보고 싶은 워크샵이다. 오늘의 소개 채널 조셉의 기계, 이 채널이 마음에 드신다면 유튜브에 joseph's machines 검색하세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비슷한 채널로는 크리지와 스프라이스 머신스가 있습니다.